<laughs> 고장났구만. 자, 돌아옵니다. 자, 이제 다리를 펴주시고요. 반대쪽 발과 지금 한 발을 비교를 하세요. 길어졌는지 색깔이 변했는지. 아까 손을 했잖아요. 손 올려준 손하고 안 내려온 손하고 비교했을 때 다르지. 이것도 마찬가지예요. 맞죠? 이렇게 하기 위해서 요가를 하시는 거예요. 그런데 요가를 않고 있거나 그러면 왜 키가 자꾸 줄는다고 얘기해요. 자꾸 척추나 모든 근육이 내려앉기 때문에. 그래서 우리가 할 수 있는 만큼 하시면 좋겠다. 색깔도 달라지고요. 다리도 갑자기 길어져요. 신기합니다. 자, 반대쪽 갈게요. 자, <laughs> 키가 줄지는 않는다고요. <laughs> 나도 키 컸으면 좋겠어요. <laughs> 예. 자, 발목 돌리기 하면서 자, 산토끼 하겠습니다. 시작! 산토끼.